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톡톡톡 단비 쨍쨍쨍 햇빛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해요. 참 사랑해요. 고마우신 하나님. 노란 은행잎 빨간 단풍잎 어여쁜 낙엽 주신 하나님 참 감사해요. 참 사랑해요. 고마우신 하나님.
기다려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내 맘대로 안 돼요. 하나님을 기다려요. 기대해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실망하지 말아요. 하나님을 기대해요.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 찬양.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영광. 기다려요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내 맘대로 안 돼요. 하나님을 기다려요. 기대해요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실망하지 말아요. 하나님을 기대해요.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 찬양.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영광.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 찬양. 약속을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 영광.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얼마나 씩씩해졌는지 전도사님에게 보여주세요. 자, 똑똑똑 한번 해봐요. 하나에다 하나 하면 준비. 시작! 하나에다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둘에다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셋에다 셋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넷에다 넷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오, 박수 소리. 다섯에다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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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잘했어요. 씩씩해졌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통통통이에요. 준비. 시작. 통통통통 안경 영감님, 통통통통 고주부 영감님, 통통통통 혹부리 영감님, 통통통통 털보 영감님, 통통통통 손을 위로 팔랑팔랑 팔랑팔랑 손을 무릎에 샥! 잘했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들려줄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은 선한 목자예요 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오늘 말씀 같이 말해주세요. 예수님은 선한 목자예요. 네, 잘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예수님은 선한 목자예요.
네, 예수님은 선한 목자예요. 오늘 이 말씀으로 말씀 들려주실게요. 우리 먼저 예쁜 귀 척척 함께 해요. 말씀 읽어주실게요. 자, 준비! 시작! 예쁜 귀 척척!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 아멘. 우리 모두 함께 나와라 얍해요. 준비됐어요? 자, 준비! 큰 목소리로 시작! 나와라 얍! 짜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앞으로 모두 모두 모였어요. 크, 잘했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우리를 꼭 안아주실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우리한테 예쁘다, 잘했다 해주실 거예요. 자, 모두 모두 모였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제부터 들려줄게요. 모두 모두 하나, 둘, 셋 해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꽃 향기가 가득한 푸르른 들판에 매, 매 옹기종기 양들이 모여서 풀을 뜯고 있어요. 사랑하는 나의 양들아, 해가 지기 전에 우리 모두 집에 가자. 목자가 양들을 불러 모았어요. 어? 그런데 매양이가 보이지 않아요. 이상하다. 매양이가 어딨지? 매양아, 매양아. 목자는 매양이를 큰 소리로 불렀어요. 하지만 매양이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아이고, 큰일 났네. 이제 곧 깜깜해질 텐데. 아, 매양이가 길을 잃어 사나운 짐승을 만나면 어쩌지? 목자는 매양이가 걱정되었어요. 목자는 잃어버린 매양이를 찾아 나섰어요. 거친 길을 헤치고 붕덩 개울물도 건넜어요. 매양아, 매양아. 하지만 매양이는 보이지 않았대요. 어둑어둑 밤이 되었어요. 아오, 아오. 사나운 짐승의 울음소리가 들려요.
아니, 도대체 매양이가 어디 간 거야? 땀이 뻘뻘. 목자는 매양이를 찾아다녔어요. 그때였어요. 음메, 음메. 저 멀리서 무슨 소리가 들려요. 목자는 단번에 매양이의 울음소리임을 알았어요. 그래, 매양아, 매양아, 내가 곧 갈게. 너를 구해줄게. 목자는 매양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뛰어갔어요. 매, 매. 매양이는 뾰족뾰족 가시나무에 걸려 있었어요. 목자는 가시나무로 다가가 가시나무 사이에 손을 뻗어서 매양이를 구해냈어요. 목자는 다시 찾은 매양이를 가슴에 꼭 따뜻하게 안아주었어요. 매양아, 내가 너를 얼마나 찾았다고. 매양아, 사랑한다. 널 찾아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 사랑한다, 매양아. 내 목숨처럼 널 사랑한다. 우와, 정말 다행이에요. 선한 목자가 매양이를 찾아서 그리고 구해줘서 정말 다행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이러하신 선한 목자시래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한다 얘기해 주시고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지켜 돌보아 주시는 우리 예수님이세요. 우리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옆에 꼭 붙어 있으면서 예수님 사랑 많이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찾고 계세요. 그리고 지켜 돌보아 주신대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예수님 옆에만 꼭꼭 붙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말해주세요. 나를 사랑하는 선한 목자 예수님, 나도 사랑해요. 네, 잘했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말씀드렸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예수님 옆에 꼭꼭 붙어 있는 거래요.
부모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곁에 꼭꼭 붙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수님 곁에 꼭꼭 붙어 계시면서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시고 성장해 가시는 부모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들께서 예수님 모른다 하실 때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은 목숨을 내놓으기까지 하시며 부모님을 찾고 계십니다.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셨을 때 너무 기뻐 잔치를 벌렸다는 말씀의 본문도 누가복음에서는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부모님들께서 예수님 곁에 꼭꼭 붙어 계시며 예수님 사랑 누리시면서 살아가시는 것이 예수님을 기쁘게 드리는 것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해요. 전도사님이 예쁜 손 하면 예쁜 마음 해주세요. 자, 전도사님 준비됐어요. 우리 친구들도 준비. 예쁜 손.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나를 아시고 지켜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말씀도 잘 듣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박수 쳐주셔야지. 잘했어요. 최고라고 해주셔야지. 하나, 둘, 셋 하면 최고해야지. 하나, 둘, 셋, 최고! 잘했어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엄마와 아빠와 선생님들이 예쁜 찬양 불러주실게요. 우리 친구들도 잘 들어주세요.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평화 하나님의 평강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당신의 삶에 넘쳐나기를. 기쁨 하나님의 기쁨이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진 자녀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함께 축복기도 하시겠습니다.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을 주신 하나님, 우리 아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믿을 수 있는 확실한 믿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의 생애가 믿음으로 만들어내는 풍성한 역사를 경험하게 하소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하셨으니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믿음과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았다는 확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실 상급을 기대하는 믿음을 주소서. 믿음을 실생활에서 활용함으로 믿음이 나날이 더욱 커지게 하시고 믿음이 만들어내는 기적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담력을 가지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본받아 하나님이 이끄시는 곳으로 믿음으로 나아가 새로운 세계를 열게 하시고 여호수아처럼 담대한 믿음으로 약속의 땅을 앞장서서 차지하게 하소서. 믿음의 은사도 주셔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위하여 위대한 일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엄마랑 아빠랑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고 씩씩하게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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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작은 집 사는 작은 사람 작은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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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큰 집에 사는 큰 사람 큰 소리로 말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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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하세요.
친구들 안녕.